모든 대기업들이 전부 어디로 투자를 하고 있냐, 다 로봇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향후 뭐 이천오십 년도까지는 로봇을 빼놓고는 투자할 만한 구간이 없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개인 투자분들 수익맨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 증시 앞으로 크게 상승합니다. 대기업이 적극 투자하는 휴머노이드 로봇 탑쓰리 종목 공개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저희 수익맨 채널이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방을 운영하고 있죠. 여기서 다양한 컨텐츠 장중에 무료로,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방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여 방법은 댓글창 상단에 있는 링크 터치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최근에 한국 증시가 급락을 해서 걱정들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한국 증시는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몇 가지 이유를 좀 말씀해 드리자면, 일단은 작년에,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어, 계엄령을 선포를 하게 되면서 일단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탄핵 정국까지 가면서 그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고조화되는, 예, 그런 흐름이 나타났단 말이죠. 자, 그런데 이번에 확실하게, 어, 파면이 되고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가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정치적 불확실성들이 대부분 해소가 되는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언론에서는 정치적 불확실성 지수가 여전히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공감하지 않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모든 정치적 불확실성들이 해소가 되고 기대감만 남아있는 그러한 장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월 달부터 공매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죠. 자, 그런데 지금 불법 공매도 의심 계좌를 이십삼 일부터는 지급을 정지시켜 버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 년 동안 거래도 제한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금융 쪽에서 계속적으로 이 불법 공매도에 대한 그런 경계를 강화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도 지금은, 어, 긍정적인 요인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코스피 피비알이 이십 년째 제자리 걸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코스피가 일이 안 돼요. 하지만 대선이 끝나고 그 누군가가 만약에 증시 부양을 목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뭐 증시 부양책을 내세운다면, 그러면 충분히 이번에는 어, 피비알 일 이상으로 갈 수 있는 에, 그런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국 증시에 딱히 큰 호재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우리나라 증시의 발목을 잡았던 그런 불확실성들이 해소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분들은 우리나라 한국 증시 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닥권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할 만한 그런 산업들을 잘 골라보시면 앞으로 좋은 수익이 분명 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환율의 흐름을 한번 우리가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이 우리 원달러 환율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이 어, 달러 인덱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어, 환율이 이렇게 빠지는 흐름이 나타나죠. 자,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원화 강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돈의 가치가 어, 올라간다는 얘기죠. 자, 한국 돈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은 우리나라에 대한 대외적인 신뢰도가 회복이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부분이고, 자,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달러 인덱스인데, 자, 달러의 가치가 현재 지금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 자, 달러가 내려간다는 것은 뭐 미국이 신뢰도가 떨어진다, 뭐 이렇게 보기보다는 일단은 선진 자본에서 어느 정도 자본 이탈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미국이 지금 제조업이나, 제조업이라든지 전 세계의 공장을 어, 미국에다가 건설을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 그 공장에서 만들어낸 물건들을 수출을 해야 되는데, 수출에 유리하기 위해서는 어, 달러의 가치를 내려야, 그래야 이제 수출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이 생기기 때문에 유, 유리해지는 어, 그런 상황이 나타납니다. 그것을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달러의 가치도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 달러의 가치가 내려가면 상대적으로 원화가 강세 국면으로 가는 흐름이기 때문에 아주 어, 긍정적인 흐름으로 어, 환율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대로 간다면 뭐 불확실성이 새롭게 어, 생겨나지 않는 이상은 어, 천삼백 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어, 환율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워낙 강세 국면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환율이 여기까지 한 천삼백사십 원, 오십 원 여기까지 빠지면 음, 한 차례 더 빠질 것이냐 아니면 여기서 반등할 것이냐, 그때 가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어, 천삼백오십 원대까지는 나름 어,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달러는 어, 한번 다시금 반등하는 국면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 외환 시장의 이 변동성에 좀 주목을 하셔서 외국인들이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들어가지고 어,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증시에서 크게 이탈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죠. 근데 오늘부터는 조금 어, 선물 시장에서는 순매수하는 그런 흐름들이 좀 나타났습니다. 나름 좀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국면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정신을 잘 차리고 어, 기준만 잘 잡-, 잡으면 어, 그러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어떤 기준을 잡아서 매매를 해야 되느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로봇 쪽에 관심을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어, 수익맨 유튜브에서 강조드리는 몇 가지 어, 중요한 키워드들이 있잖아요. 그중 하나가 로봇이고, 그 다음 반도체, 그 다음 이제 원전, 그 다음 뭐 에이아이, 뭐 이런 쪽으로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그중 하나가 바로 로봇입니다. 네, 왜 그러느냐? 저 같은 경우는 앞으로 어, 크게 성장할 만한, 그러니까 시장 규모가 크게 성장을 한다든지 또는 어, 시장 성장률이 크게 성장한다든지 이런 산업에 어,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그래야 시간이 흘러서도 좋은 결과를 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사양산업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고 하시면 시간이 흘러도 수익 날 수 있는 확률이 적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했을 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쪽으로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그중 가장 성장 가능성이 큰 산업이 바로 로봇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똑똑한 대기업들이 계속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분들도 결국에는 지금, 지금 현재 시대에서는 로봇을 중심으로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하셔야 그래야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일조 이상의 돈을 들여가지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를 했고, 현대차의 경우에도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인수했는데 그것도 일조 정도 들었다고 합니다. 자, 엘지의 경우에도 베어 로보틱스를 인수했는데 삼천억 이상 어, 소모를 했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유일로보틱스 최대 주주 될 수 있는 콜옵션을 확보하는 부분에 있어서 수천억 원의 돈을 투입을 했습니다. 자, 두산 같은 경우에도 두산로보틱스 투자 유치를 하면서 사천육백억 정도 어, 투자를 하고요. 에이치디 현대라든지 한화라든지 최대 수천억대의 투자 유치 가능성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날고 긴다는 모든 대기업들이 전부 어디로 투자를 하고 있냐? 다 로봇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로봇을 빼놓고 이천이십오 년도 향후 뭐 이천오십 년도까지는 로봇을 빼놓고는 개인적으로는 어, 할 얘기가 없다. 투자할 만한 구간이 없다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돈이 될 것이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지, 돈이 안 된다면 뭐더러 일조, 뭐 오천억, 삼천억, 몇천억 이렇게 투자를 하겠습니까? 앞으로 돈이 될 것이기 때문에 투자를 한다는 점 꼭 여러분들이 어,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세는 도대체 무엇인가? 로봇도 종류가 많잖아요. 의료 로봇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휴머노이드 로봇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군수 로봇도 있고, 아주 많습니다. 뭐 협동 로봇도 있고 아주 많은데, 그중 로봇의 대세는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 전쟁에 뛰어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대규모로 돈을 투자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자, 산업부에서도 K 휴머노이드 연합을 어, 출범을 시켰죠. 그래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최강국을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한국의 기업들이 어, 로봇을 가지고 동맹을 하는, 에, 전 세계를 대항하기 위해서 동맹을 맺는 그런 부분들도 많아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시장이 계속 커지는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요렇게 휴머노이드 로봇을 우리가 중심을 잡고 투자를 한다고 하면, 자, 결국에는 어떤 부분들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자, 하드웨어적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대부분 에이아이란 말이죠. 뭐 예를 들면 뭐 지피티라든지 뭐 거대 언어 모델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이 어, 로봇의 뇌로 어, 들어가면서 로봇이 생각하고 활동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미국의 업체들이 잘하죠. 네, 미국의 업체들이 대부분 요 로봇 소프트웨어 쪽은 대부분 다 어, 장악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좀 보셔야 되는데, 뭐 로봇에 들어가는 뭐 배터리라든지, 예, 아니면 로봇에 들어가는 요런 이제 감속기라든지, 예, 또는 뭐 액추에이터라든지 이런 이제 부품들 있잖아요. 휴머노이드 안에 들어가는 하드웨어적인 부품, 부품 쪽으로 우리가 좀 눈여겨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로봇 하드웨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봤을 때, 어, 전 세계에서 일 등 아니면 이 등일 것 같아요. 왜냐? 배터리 우리나라가 잘 만들잖아요. 따라서 부품까지도 우리나라가 선점을 하면 로봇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대부분 차지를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좀 소프트웨어적인 부분보다도, 어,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접근을 하셔가지고, 어, 투자를 한 것도 괜찮겠다. 뭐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반도체죠. 어, 지피티를 돌리는 그 반도체, 어, 반도체 부분이 굉장히 괜찮긴 한데, 어, 로봇 자체적으로만 여러분들이 중심 잡아서 투자를 하신다면 하드웨어적인 부분을 좀 눈여겨보셔야 된다는 점 좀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의 주요 부품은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 우리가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서브 모터를 좀 이제 보셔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이제 액추에이터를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밀 감속기, 요거를 보셔야 되는데, 요 세 개의 부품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하나하나 어떤, 어, 특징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 어, 서보 모터. 서보 모터는 위치 제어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하는 각도나 위치로 정확히 움직임을, 어, 이렇게, 어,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어, 로봇이 속도를 조절할 수 있게 하는, 예, 그런 부분들도 이 서보 모터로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로봇이 반복 동작을 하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어, 정밀함까지도 이 서보 모터가 이제 책임을 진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센서 내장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도 위치나 회전값을 피드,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스스로 조정하는 어, 이런 부분들이 바로 서보 모터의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 쓰이냐면 뭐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 팔이라든지 무릎이라는 손목, 어, 이런 부분들에 어, 쓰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보 모터가 없으면 어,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이 로봇이 될 수가 없어요. 예, 그냥 뭐 드론이 된다든지, 예, 또는 뭐 로봇 청소기가 된다든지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겠죠. 하지만 이 서보 모터를 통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어, 로봇으로서 제 기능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액추에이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도 어, 서보 모터랑 좀 비슷한데, 자, 움직임을 생성을 해요. 팔이나 다리, 목, 손 등 관절을 움직이게 하는 그런 부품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뭐 제어 연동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어, 센서와 프로세서와 연결이 되어 가지고 정해진 동작을 수행하게 하는 어, 그런 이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서보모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움직이는 부분에 있어서 필수적이지만, 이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인간처럼 움직이는, 인간처럼 움직이는 휴머노이드 로봇에는 어, 정밀하고 유연한 액추에이터가 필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뭐 연필을 집어가지고 글씨를 쓰듯, 또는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가지고 어, 이렇게 뭐 뭔가를 뭐 수행을 하든 요런 부분들, 이 정밀한 어, 수행을 하기 위해서, 행동 수행을 하기 위해서는 액추에이터가 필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로는 이제 감속기, 어, 감속기를 좀 보셔야 되는데, 자, 정밀 감속기입니다. 자, 정밀 감속기의 핵심 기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회전 속도를 줄여가지고 안정적인 동작 토크와 그 다음에 증폭 정밀한 위치 제어 긴 가능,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로봇의 뭐 진동과 충격을 흡수해서 로봇 관절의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제, 제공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서보 모터라든지 액추에이터라든지 감속기라든지 이 세 개의 부품의 핵심은 뭐냐? 잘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자, 로봇이 정밀하고 유연하고 자연스럽고 잘 움직이게 하는 부품이 바로 요 세 개 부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세 개 부품을 취급하는 그런 업체들이 앞으로 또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겠죠. 앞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은 일론 머스크 말을 빌리자면 이백억대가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 앞으로 이 회사들의 역할이 어, 중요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서보모터 같은 경우에는 하이젠 알앤엠에서 취급을 하고 있고요. 자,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로보티즈에서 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밀 감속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피지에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 업체들을 우리가 로봇 부품 관련된 종목으로서 앞으로 잘 눈여겨봐야 될 기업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 휴머노이드 로봇 주요 부품 기업들 어, 추세 흐름을 봤을 때 일단은 추세 돌파 흐름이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요 삼만 오천 원 라인대를 어, 돌파를 한다면 다시금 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대까지도 반등이 가능한 자리가 바로 하이젠 알앤엠의 어, 구간이고, 만약에 여기서 다시금 힘이 딸려가지고 빠진다면 그러면 이제 한 이만 칠천 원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만한 어, 그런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자 캔들이 워낙 어, 긍정적인 캔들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어, 다시 한번 더 강력한 돌파 상승 어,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자, 로보티즈의 경우에도 지금 현재 추세 돌파 흐름이 나오려고 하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요 구간을 깔끔하게 돌파를 한다면 어, 그럼 다시금 좋은 흐름이 나오겠지만, 만약에 여기서 의미 있는 고점 한 개, 두 개, 세 개를 만들어 주고 네 번째 돌파해야 크게 가는 경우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저항을 받고 빠진다면 다시금 한 삼만 이천오백 원 자리에서 어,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어, 추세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인데, 지금 보시면 이 삼각형 자체가 하방으로 꽂혀 있잖아요. 그렇죠? 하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상방으로의 삼각형은 어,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하방으로의 상, 하, 하락 쐐기형이죠. 이거는 하락 쐐기형 캔들은, 아, 패턴은 어, 상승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추세 흐름상으로는 이제 하락 쐐기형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고, 일단은 이제 지금 자리에서부터 한 이만 칠천 원 자리까지는 어, 목표가를 보고 가셔도 충분히 괜찮겠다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머노이드 주요 부품 기업들, 뭐 에스피지라든지 아니면 로보티즈라든지 또는 하이젠 알앤엠이라든지 어, 다 긍정적인 차트 흐름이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이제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잘 지켜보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기준 삼아서 소프트웨어냐 하드웨어냐 이렇게 분류를 하시고, 소프트웨어 쪽은 어차피 미국 쪽, 그러니까 미국 쪽 에이아이 업체들이 소프트웨어 쪽은 대부분 장악을 했고요. 그 소프트웨어에 들어가는 반도체, 자, 반도체 우리가 좀 중심적, 중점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반도체는 어차피 앞으로 유리기판, 그 다음에 광반도체, 예, 그 다음에 어, 하이브리드 본딩, 요 세 개가 주도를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관련된 종목들 제가 정리 잘 해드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일단 배터리, 어, 이차전지 쪽 눈여겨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품, 어, 근본적인 부품 관련된 종목들, 뭐 액추에이터, 서보모터, 정밀 감속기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하이젠 알앤엠, 로보티즈, 에스피지 요 기업들 어, 보셔야 되겠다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대기업들은 이미 괜찮은 로봇 플랫폼 업체들을 다 인수를 했어요. 그래서 요 기업들은 이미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오 일 전, 육 일 전에 자, 다 소개시켜드렸죠. 레인보우로보틱스, 그 다음에 뭐 유일로보틱스, 두산로보틱스 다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 상세하게 이렇게 로봇 부품으로 들어가서 종목들 소개시켜드렸으니까요. 이 부분 잘 지켜보시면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 수익맨 채널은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장시하기 전에 어, 주요 뉴스들을 싹 다 정리해 드리고요. 관련된 종목들까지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 개, 삼천 개의 종목을 이십 개, 삼십 개로 압축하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매수 타점에 대한 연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눌림목 매수 타점을 가장 잘 잡을 수 있는 방향성 제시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급등주들의 공통점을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어, 방향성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수급을 추적해서 여러분들이 수급 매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방향성 장중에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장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시, 시각화를 시켜서 공통점들을 뽑아서 여러분들한테 솔루션 해드리는, 예, 그런 이제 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면서, 어, 이용해주고 계시니까요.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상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터치하시고, 어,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익!